고졸 학력으로 입대를 했는데 대학에 가고 싶거나 휴학을 하고 입대했는데 다시 원래 대학으로 복학하고 싶지 않다면 군대 내에서 편입 준비하고 합격까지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학습 플래너 희경쌤입니다. 편입을 준비하는 다양한 상황 중에서도 시간을 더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으로 입대 후 편입 준비가 있습니다. 오늘은 왜 군대 내에서 편입을 준비하고 어떤 방법으로 진행하고 있는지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편입의 지원 자격은 전형에 따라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일반 편입에서는 이 년제 이상의 학위 또는 사 년제 대학에서의 이 학년 이상 수료자, 전문학사 학위 이상 수료자가 지원을 할 수 있고, 학사 편입에서는 사 년제 이상의 학위 또는 학사 학위 이상 수료자라면 지원 자격이 충족됩니다. 이렇기 때문에 고졸의 학력으로 군대를 갔거나 일 학년만 마치고 군대에 가신 분들은 애초에 지원 자격에 부합할 수가 없지만 이게 불가능하다는 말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수많은 분들이 학점은행제라는 국가교육 제도를 통해 군대 내에서 자격을 만들고 있기 때문이죠. 학점은행제는 교육부에서 주관하는 국가교육 제도로 온라인 강의를 통해 대학처럼 학점을 이수하실 수 있습니다. 전공 과목과 교양 과목 모두 개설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필요한 학점을 모두 갖춰 학위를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온라인 강의가 실시간 강의로 진행되는 게 아니고 녹화된 강의를 본인이 듣고 싶을 때 듣고 끊어듣기나 이어듣기가 가능해서 군인분들이 일과 시간 외에 활용하기 너무 편리한 제도이고, 일반 대학처럼 과제와 시험이 있지만 이 기간이 며칠씩 주어지기 때문에 주말을 활용해서 과제와 시험을 제출할 수 있습니다. 또 편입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높은 학점을 가져가야 하는데 전문 멘토와 함께 학점은행제를 진행한다면 높은 학점을 갖춰 지원을 하실 수 있습니다. 최종 학력이 고졸인 분들을 기준으로 일반 편입은 팔 개월, 학사 편입은 빠르면 일 년 육 개월에서 대략 이 년 정도의 시간이 소요됩니다. 요즘 군대 평균 복무기간이 일 년 육 개월 정도이기 때문에 군대 내에서 시간을 잘 활용해서 편입 지원 자격을 갖춰 나가게 되면 사회에 나와서 편입을 준비할 때도 부담감이 현저히 줄어들 겁니다. 이때 고졸이 아니라 대학을 다니다가 휴학을 하고 군대를 간 경우에는 이미 이수한 학점들을 끌고 올 수 있기 때문에 더 빠르게 지원 자격을 갖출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말씀드렸듯 최종 학력에 따라 플랜은 달라지기 때문에 보다 자세한 플랜이 궁금하다면 우측 상단이나 고정 댓글 확인 후 저에게 물어봐 주세요. 그리고 편입이 물론 대학 성적으로만 평가되지 않기 때문에 공부해야 할 다른 부분들이 있습니다. 각 학교의 전형 요소에 따라 다르지만 인문계의 경우 공인영어 성적이나 편입영어 시험, 인서울 자연계의 경우 편입영어, 편입수학 시험으로 나눠지는 등 각 학교의 모집 요강을 살펴 준비해 주시는 게 중요한데요. 군대에서 학점은행제로 수강을 들으면서 편입 공부도 같이 하는 건 너무 힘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넣어두셔도 됩니다.
물론 힘든 일과를 끝마치고 공부를 하는 게 쉽다는 말은 아닙니다. 다만 학점은행제 수강은 출석 이외의 과제나 시험 부분도 수월하게 해결할 수 있게 도와드리기 때문에 학습자분들은 개인 공부에 더 집중할 수 있는 여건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리고 편입은 수시와 정시 같은 다른 입시 방법들과는 조금 다르게 꾸준히 준비하시는 분들의 합격률이 훨씬 높습니다.
이게 군대에서 일과를 마치고 내내 공부하는 꾸준함이 아니라 포기하지 않고 십 분이나 십오 분 내지 단어를 외우면서 공부를 하게 되면 그 십 분, 십오 분이 일 년이 쌓였을 때의 결과를 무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노베이스인 군인 학습자분들도 복무 중에 학점은행제를 하시면서 기초 영어를 탄탄하게 다지고 나와서 편입 준비를 더 하셨는데 훨씬 수월하게 공부가 된다고 하셨고 실제로 그 해에 지원을 해서 합격까지 얻게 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군대 편입 준비의 핵심은 적은 시간이라도 꾸준히 노력하는 게 중요하다 보니 준비를 하고자 하는 분들은 이 점 유의해서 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군대에서 편입 지원 자격 갖추는 방법과 편입 준비에 대해서도 알려드렸는데 이해가 잘 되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 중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부분이나 학점은행제 컨설팅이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이나 상단 연락처 참고해서 문의주시면 언제든 친절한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